인생 그저 걸을 뿐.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에요. 남들보다 빨리 가는 것보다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그 방향을 향해 꾸준히 걸어가는 거죠. 멈추거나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앞으로 나아가세요. 때로는 힘든 여정일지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다 보면 어느새 목표에 도달해 있을 거예요. 걷다 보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어요. 넘어지고 부딪히고 상처 입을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툭툭 털고 일어나 다시 걷기 시작하는 거죠. 걷는 동안에는 주변을 둘러보는 여유도 가지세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웃고 작은 기쁨들을 발견하며 걸어가세요. 인생은 그 자체로 선물이에요. 그러니 멈추지 마세요. 그저 걸으세요. 당신의 꿈을 향해, 당신의 행복을 향해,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걷는 만큼 아름다워질 거예요.